음, 안녕하세요. 아빠손입니다. 음, 오늘은 가스탐지기 기능 중에 어, 센서의 능력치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센서의 능력치를 어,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생각을, 고정관념을 바꾸면 새로운 방법이 보입니다. 고정관념을 좀 깨셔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쪽 왼쪽이 일상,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탐지기고요. 이쪽이 이번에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센서의 마이너스 옵션 기능입니다. 어, 역시 이번 마이너스 옵션 적용 일 호 제품은 씨에스아이 거. 자, 무슨 말이냐면, 어, 우리가 보통 영 점 조정을 하는데요. 이 영 점, 사실상 이 센서는 영 점 조정이 끝난 상황에서도 얘는 계속 영 점 조정 시킨 다음에도 얘는 계속 레디 상태인데 계속 그 가스를 맞출, 그 가스를 탐지할 수 있는 한계치가 계속 최저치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어, 민감도가 계속 올라가는 거죠. 떨어지는 거죠. 올라가는 거죠. 더 작은 그 가스에도 탐지할 수 있는 능력치가. 근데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영 점 조정에서 영부터 시작하는 개념이에요. 반대로, 어, 이쪽은 마이너스 옵션이라고 해서 아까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됐는데 지금 벌써 이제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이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마이너스 육십, 칠십, 팔십 그렇게 쭉 떨어집니다. 사실은 얘도 우리 수치상으로 영으로만 이게 국한시켜 놨지 영을 풀어줘 버리, 마이너스 풀어주면 얘도 지금 마이너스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게 뭘 의미하냐면, 어, 제가 블로그에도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 미세한 거나 미세하거나 멀리 떨어져 있는 가스를 잠깐 나오는 가스, 조금 나오는 가스를 반응했을 때는 육십오에서 이제 거꾸로 올라가게 되는데, 가스 냄새를 맡으면 육십, 오십, 사십, 삼십, 이십, 십, 영, 그 다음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부터 이제 삑삑삑삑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거죠. 지금 벌써 이제 육십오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근데 반면에 이 가스가 음, 육십 퍼센트부터 약간 살짝만 스쳐가지고 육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 정도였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거를 모르는 거죠. 이 가스가 있었던 건지를.
이렇게 그냥 계속 영으로만 알고 있었던 거죠. 사실상 이 마이너스 상태에서도 가스는 굉장히 그 항상 감지하고 움직이고 있는 중입니다. 센서는. 지금 아까 또 육십팔 퍼센트 떨어져, 육십팔 퍼센트 떨어졌죠. 물론 누수가 되면 한 군데에서 누수가 계속 쭉 올라오기 때문에 그 뭐 영에서 시작하든 마이너스 시작하든 상관이 없어요. 누수가 계속 한 군데에서 계속 가스를 쏘니까 반응이 금방 오죠. 근데 누수가 되는 부분을 좀 멀리서 지나간다거나 미세한 조금 나오는 가스가 칙 한번 나오고 멈췄을 때, 그런 때 이 마이너스는 그것까지 잡아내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이것처럼 보시다시피 시간이 지날수록 센서 능력치는 계속 저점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계속 마이너스. 고정관념을 좀 깨셔야 돼요. 자, 그러면 비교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어, 이 마이너스라고 쳐도 가스 냄새 맡으면, 꾸준히 나오는 가스를 맡으면, 어, 영을 넘어서 양의 수 영으로 와서 삐삐삐 소리 나는 데까지는 영 점 오 초, 일 초 차이 또 차이 안 납니다. 일 초도 차이 안 납니다. 반응하는 속도는. 하지만 조금 나왔을 때 이 마이너스 칠십에서 삼십이나 이십까지만 올라오고 몰라왔을 때 놓치는 그런 미세한 가스를 잡으려면 이 마이너스를 이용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벌써 마이너스 칠십까지 떨어졌죠. 계속 센서의 한계치는 떨어지는 겁니다. 계속 능력치는. 반대로 생각하면 능력치는 올라가는 거죠. 이거를 아, 가스를 살짝 틀어서 반응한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음, 혼자 알다니까. 일단 가스를 한번 틀어볼게요. 가스가 위에 있어서 일단 좀 살짝 틀어놨는데 번지면 약간, 약간 들어놨으니까 번지면 반응할 것 같은데, 마이너스 올라가는 거 보이죠? 얘는 영이지만 센서를 지금 똑같이 잡고 있어요. 음, 영이니까 꺼졌는데 다시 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현재 마이너스 칠십입니다. 한번 가스 살짝 쏘고, 자, 아, 너무 많이 쐈네요. 아, 이게 반응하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반응하는 거는. 떨어지죠? 다시 떨어지죠. 반응 후에 다시 떨어지죠. 얘는 영이고. 자, 한번 근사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삼십 있죠? 삼십 퍼센트대. 옆으로 살짝 올라가면 올라가죠, 올라가죠. 음. 다시 한번 떨어졌는데, 제가 이거 한번 아까 써놨던 잔류가스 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잔류가스 쪽으로 가볼게요. 사십 쭉 떨어지고 있는 중인데 올라가는 거 보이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미세한 가스가 남아있는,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숫자가 올라가다가 없어져 버리면 모르는 거예요. 소리가 안 나니까. 좀 더 가까이 가보면 그렇죠. 네, 방금 떨어졌죠. 이런 식으로 잠깐 나왔던 가스가 영 되기 전에 없어져 버리면 모르는 거예요. 음, 다시 사십 퍼센트대죠. 다시 이쪽 잔류가스 쪽으로 살짝 가볼게요. 보시고, 자, 미세가스예요, 미세. 올라가다 떨어지죠. 멀어지고. 이런 흐름을 마이너스에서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작동을 하더라도 가스가 꾸준히 나와 있는 상황이라면 삑삑삑 우는 거는 영 점 오 초, 일 초 차이도 안 난다는 거죠. 자, 이제 동시에 두 개를 해놨어요. 가스를 다시 한번 픽 쏴볼게요. 이거 영 퍼센트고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지만 가스가 나왔을 때는 어떤가 보세요. 순식간입니다. 이걸 좀 놓고 한번 제가 쫙 뜨고, 자, 순식간이죠. 다시 또 멀어지면 또 떨어지겠죠? 앞으로 쟤는 또 마이너스로 떨어질 테고. 제가 이거를 센서를 가스 쪽으로 한번 가져올게요. 또 아까 잠깐 써놨던데.
미세한 가스가 잔류가스 남아있는 거, 미세한 걸 잡았을 때, 자, 음, 올라갔다가 떨어지죠. 이런 반응까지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옵션을 사용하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만 생각을 조금 바꾸셔야 돼요. 적응 안, 처음에는 적응 안 되시겠지만 좀 들고 다니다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